오늘은 올라코스메틱 룩북 촬영 날입니다. 샌드위치 먹고 시작할게요.
오늘 저는 밤비올라 신상 데님 스커트에 가디건을 입고 왔습니다. 지금 중간 쉬는 시간이에요. Say hi. <laughs>
짜라란 짜라란. 대표님, 옷을 예쁘게 다리셨네요.
네. 맞아요.
거의 밤비올라 제품입니다. 타임테이블이고요. 한참 준비 중에 있어요.
화장품은 모두 준비가 되었고
요금 드리면서 날짜를 변경했는데 결국 비가 오고 말았습니다.
언니 열일하는 모습도 담아야겠다. 언니 뭐 하고 있어?
의자를 빼려고 했는데 안 빠져.
그거 쉽지 않아.
그래?
어.
우와. 여기 대낮 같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타임테이블 보면서 준비도 하고요.
그리고
요런 컷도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단독 컷으로.
미리 회의도 하고 했는데 현장에서 바뀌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의논을 하면서 수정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저희 첫 번째 모델 클레이. 너무 예쁜 러시아 친구였고 먼저 클레이부터 촬영을 시작했어요. 머리도 쫙 펴주고
프리티.
얘 기분 좋아 지금.
스킨케어 제품들이라 최대한 깨끗하게 가면서 좀 글로시하게 연출을 했고
화이팅!
쉽지 않죠? <laughs>
촬영분은 잘 나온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
이게 다 그냥 자연스럽게.
두 번째 모델 너무너무 예쁘죠? 20살? 21살? 엄청 어려요. 브라질 친구고 너무 사랑스럽고 웃는 얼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집게로 이렇게
되게 화장품 모델 경험도 많고 경력도 많고 어린 친구지만 아주 잘해서 매우 만족했던 모델입니다. 이제 two shot 가는 거예요. Two shot으로 이제 저희 스테디셀러 패드 촬영하는 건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이제 동양, 서양 어느 누구도 다 쓸 수 있는 화장품이라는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서 모델을 이렇게 두 명을 섭외를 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비가 와서 흐려서 걱정을 했는데 되게 촉촉하게 싱그럽게 엄청 잘 나왔어요.
진짜 너무 예쁜데? Contact eyes together. 응.
내려오기 전에 여기 올라 한번 이렇게 갖고 장난 한번 쳐볼까요? 둘이 약간 그리고 한 명은 양반하려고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되게 편안한 느낌으로 집에서 화장품을
모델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 지금.
사진이 약간 폴더가 너무
이제 크림 코에 묻혀가지고 좀 서로 장난치는 듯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어서 그런 컷을 좀 요청을 드렸고, 둘이 합이 좋아가지고 엄청 장난치면서 잘 찍었습니다.
네, 달라요. 두 가지예요. 크림 종류가.
제품 하나는 내려놓는 게 낫죠.
크림을 발랐더니 시간이 지날수록 크림이 점점 흘러내려와가지고 몇 번의 수정 끝에 촬영을 마쳤습니다.
여기 놨어.
좀 다양한 룩이 좋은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장소도 바꿔보고 포즈도 바꿔보면서 이렇게 저렇게 요청을 많이 드렸는데 모델들이 아주 잘 따라와 줬어요.
제품 빼고 찍을까?
제품 이제 빼볼까요?
너무 예뻐.
블러셔와 립을 동시에 쓸 수 있는 립 크레용을 촬영을 하는데
나중에 black top 입고 들고 있는 거 찍자.
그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들고 있는 건 흰 top이 더 이게 좀 더 재밌게 나올 것 같은데 블랙 묻힐 것 같은데?
클레이 촬영이 끝나고 이제 빅토리아 촬영만 남았어요. 이날 모델들 저희 밤비올라 제품 옷들로 다 입고 촬영을 했는데 말라서 그런지 옷들이 좀 커가지고 <laughs> 확실히 모델들이 입으니까 다르죠?
그림 잠시만. 요렇게 찝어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Bye bye, Cray.
이날 빅토리아가 써보고는 화장품 너무 좋다고 어디서 살 수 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갈 때 한 세트 챙겨준다는 게 깜빡해가지고 계속 마음에 걸려요. 그때 선물 줄걸.
모든 촬영이 끝나고 저희는 곱창을 먹으러 왔습니다.
룩북 촬영을 다 하고 저희끼리 회식하러 왔습니다. 성공리에 찍은 것 같아요. 그죠?
완전.
고생하셨어요.
우리 고생했어, 다들.
나도 맥주 한 잔만 따라줘.
어딨어?
술 안 먹는 이 아이들은 사이다를 먹고 저 혼자 맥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못 따른다. 이 거품 반.
따라본 적이 없어, 별로.
수고했어.
짠짠짠짠짠. 아, 오랜만에 먹는 액상과당이다. 아, 피부들이 다 반짝반짝하다.
아, 그쵸.
화장품 파는 건데요. 진짜?
네.
아, 글쎄 피부가 광채가 난다.
광채가 난데 여러분 들으셨죠?
빛이 난다.
우리 다 올랐으잖아.
아이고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카메라 찍는 거?
설마 좋기는
좋기는 좋다야.
우리한테 젊다고 해주시고 감사하다.
그렇게 젊지 않아요.
요즘
좀 젊지 늙었어요? 먹방 유튜브 많이 보는데.
먹방? 먹방 유튜브는 이렇게 해서 입만 찍어야 돼. 알지?
맞아, 맞아.
음식이랑.
아니 도대체 이 화장품 무슨 화장품 쓰는 거야? 이게 빛이 나는데요? 이따 DM 한번 드려.
<laughs> 여기 조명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요. 그래도 노란색.
아니요.
다 넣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와봐, 막 빛이 난다 정말. 근데 우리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쩔어서 그런가?
빨리 끝나지. 그리고 근데다가 빅토리아는 헤어도 안 바꾸니까 금방 끝났어.
그치, 그치.
너무 내 스타일이야. 몸매랑 다.
오.
너 이거 안 뒤적고 그냥 먹는 거야? 이 묵사발을? <laughs> 나 진짜 미치겠다. 너 뭐 대충 살자 이런 거야?
나 말했잖아. 음.
<laughs> 아니 그래도 맛이 다르잖아. 이거를 적고 안 적고.
아니 아까 그 정도 맛있었어.
<laughs> 이게 약간 새콤한 게 원래 이런 거지? 근데 약간
난 잘 몰라. 내가 우유를 그냥 버려버리는 이유가 잘 몰라. 야, 그때 그랬지.
먹어보면 알잖아.
나 칼칼.
나는 안 먹을래. 먹지 마, 너 이거. 약간 무기인가? 뭔가 약간 가려고 하는데.
나 지금도 겁나 칭칭해. 아니, 지호도 이런 거 먹어? 곱창이랑.
먹어.
아, 너무 좋아, 그런 거. 나 우리 사실은 어제 곱창 먹으러 갔다가 문 닫아서 못 먹었다고 얘기했나?
<laughs> 아까 얘기했어. 디저트를 시켰어요. 해장라면이랑 볶음밥.